시카고 팡세 이용삼 목사입니다. 인간에게는 두 가지 종류의 행복이 있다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. 첫째는 남이 보기에는 행복하나 실은 불행한 자가 있고, 또 하나는 남이 보기에는 별로 보잘것없는 불행한 자 같지만은 본인은 행복한 자. 그래서 이것이냐 저것이냐입니다. 어느 것이 중요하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신앙이란 것은 선택입니다. 어느 것이냐 하는 선택이죠. 알렉산더 대왕, 모든 것을 갖추었습니다. 왕은 모자람이 없습니다. 그런데 늘 목마릅니다. 목이 마르니 통 속에 디오게네스 철학가를 찾습니다. 디오게네스는 통 이외에 아무것도 갖은 거 없습니다. 그러나 목마르지 아니합니다. 어느 날 왕이 찾아갔지요. 찾아가서 철학자에게 당신이 필요한 것이 뭡니까? 내가 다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. 하고 물었습니다. 모든 것을 갖춘 자가 아무것도 없는 자에게 무엇인가 주려고 했을 때에 철학자는 왕이시여, 자리를 좀 비켜주십시오. 당신의 그림자가 내 통속을 가려서 내가 햇살을 쬐고 있는데 가려졌습니다. 통 속에 이 디오게네스, 철학자 디오게네스는 아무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별로 필요한 것이 없습니다. 햇살을 쬐고 있는 그 햇살, 그걸 위해서 비켜주십시오. 그것밖에 없습니다. 과연 누가 더 행복한 사람이었을까 생각할 수가 있겠죠. 성경에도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다 갖춘 불행자와 아무것도 없는데 행복자 이야기입니다. 열왕기하 5장 저 유명한 문둥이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입니다. 나아만을 소개할 때는 성경에는 그 주인의 집에서 크고 존귀한 용사다, 크고 존귀한 용사라는 것을 봐서 주인은 왕입니다. 그러니 나라가 위태할 때, 전쟁이 있을 때 현장에서 혁혁한 공을 세울 뿐만 아니라 또 많은 것을 거느릴 수 있는 대장군이라 그럽니다.
그래서 그는 명성도 부도 명화도 영화도 모든 것을 갖추었단 말이죠. 근데 성경은 그 다음에 이렇게 소개합니다. 큰 용사이지만은 나병 환자더라. 다 갖췄는데 한 가지 부족한 게 있습니다. 나병이라 그 말이죠. 왜냐하면 그가 가진 모든 부와 명성과 용감 이런 것 다 합친다 할지라도 나병, 이 문제 해결을 할 수가 없단 말이죠. 왜 불행한 사람이란 말이죠. 그런데요, 이 집에 이스라엘 땅에서 포로로 잡혀온 이름 없는 소녀가 있었습니다. 계집아입니다. 고향과 형제와 부모를 떠나서 외롭게 사는 겁니다. 가진 것도 아무것도 없겠죠. 사람들은 그를 통해서 참 불쌍하다, 불행하다 그렇게 할 줄 압니다. 가진 것 없이 이 집에 몸종으로 살고 있는 아이 아닙니까? 그런데 소녀는 이 집에 없는 나만이 갖지 못한 것, 그거 하나를 가졌습니다. 그것이 뭐냐면 믿음입니다. 그래서 우리 주인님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간다면 나병도 고칠 수 있는데 답을 준단 말이죠. 이 나라의 최고의 권력자가 되고 최고의 부를 가지고 용감을 가졌던 이 나아만이라 할지라도 할 수 없는 답, 그것을 이 소녀가 가졌단 말이죠. 모든 것을 갖추었던 나아만 대신에 소녀가 가진 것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. 이 집안에 문제가 생겼을 때에 전혀 풀 수 없는 문제를 풀 수 있는 사람. 그렇죠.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는 엘리사인 줄 압니다. 세상에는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. 이런 문제 앞에 우리 줄 수 있는 것은 좋은 병원도 소개할 줄 알고, 좋은 의사 소개할 줄 알고, 또 귀한 음식도, 또 뿐만 아니라 위대한 인생의 스승을 소개할 수가 있습니다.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. 그러나 약간의 도움이지만 궁극적인 도움이 될 수가 없습니다. 교회를 짓고 나니까 건축회사에서 마치 이 열쇠 꾸러미를 한 보따리 주었습니다. 이건 여기에, 저건 저기에 번호까지 다 연결할 수 있도록 방방마다 다른 키였습니다. 그리고는 제일 마지막에 하나를 주면서, 목사님 이것은 귀한 것입니까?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. 이게 마스터 키입니다. 마스터 키라는 것은 방방마다 열쇠가 있다 할지라도 그 열쇠 가지고 다른 방은 열 수가 없습니다만, 이 마스터 키는 여기에 있는 모든 문들, 모든 방을 다 열 수 있는 한 가지 키였습니다.
나아만은 한 보따리 키를 갖고 있습니다만은 마지막 한 곳 키는 열 수가 없습니다. 그러나 소년은 아무것도 갖춘 것이 없다 할지라도 마스터키, 이 믿음을 가지고 가장 어려울 때 그걸 열 수 있다, 그 말이죠. 어느 것이 귀한 것이겠습니까? 이런 마스터가 될 수 있는 그런 것이 더 중요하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창세기에 나오는 에서와 야곱의 형제 이야기가 있습니다. 웃음을 지을 수밖에 없지요. 형 에서는 바쁘게 사냥해서 돌아왔습니다. 얼마나 배가 고팠을까 말이죠. 피곤했을까 말이죠. 그러니까 형 에서는 지금 필요한 것, 바쁜 것은 먹는 겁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. 장자의 직분입니다. 야곱은 형님, 내가 이 갖고 있는 이 팥죽을 드릴 테니까 형님이 갖고 있는 장자의 직분을 나에게 파십시오. 현재 에서는 바쁜 거, 그것이 먹는 겁니다. 이 먹는 것 때문에 보다 중요한 것, 자신이 장자라는 그 직분을 그렇게 바꾸어 버렸다, 그 말이죠. 팥죽 한 그릇으로 자신을 바꾸었습니다. 저는 늘 성경 창세기에 나오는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를 들으면은, 읽으면은 스스로 부끄러움을 항상 생각을 합니다. 중학교 3학년 때 이야기입니다. 3학년 때 유청수라는 친구와 반친구와 함께 대구 근교에 있는 동천에 놀러 갔습니다. 청천강이 흐르고 그 강을 건너는 것이 아양교라는 게 있었습니다. 아양교 중간쯤 왔을 때 밑에는 시푸른 청천강물이 흐르고 있죠. 야, 용삼아, 너 여기서 도립할 수 있냐? 도립이라는 것은 물구나무 서기입니다. 그때 저는 학교의 대표 기계체조 선수였습니다. 믿거나 말거나. 그러니 자신이 있습니다. 무엇을 붙잡아도 일단 붙잡으면은 물구나무 서기가 자신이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친구에게 했습니다. 그래, 그 대신에 너 짜장면 하나 살 수 있나? 아, 그랬게. 그래서 결국 그걸 썼단 말이죠. 짜장면 먹었습니다마는 나중에 가만히 생각하면은 생명과 짜장면 한 그릇을 바꿀 수밖에 없는 것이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가 동일하구나, 늘 부끄럽고 미안한 그 생각을 합니다.
치기와 객기로 그렇게 할 수 있다 할지라도 생명과 관계되는 건데 바쁜 것, 좋아하는 것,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. 어느 것이 중요하냐? 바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필요한 것, 그것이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? 일본의 기독교 작가 미우라 아야코 잘 아시죠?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데 부업으로 구멍가게를 했습니다. 동네에서 구멍가게를 했는데 친절히 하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엄청 잘 됐단 말이죠. 새벽부터 밤까지 다른 사람의 돈을 세는데 시간을 다 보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예수를 잘 믿는 남편이 이야기를 합니다. 여보, 아무래도 우리가 잘못한 것 같소. 우리 가게가 잘 되는 만큼 저 이웃에 있는 가게는 잘못될 거 아니요. 그러면 그게 우리가 잘못된 거 아닌 것입니까? 크게 깨닫고 기도하는 가운데 그렇다, 남편의 말을 듣자 해서 옆집에서 파는 그런 물건이 있으면은 아니 팔고 옆집에 없는 물건만 가지고 팔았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물론 장사는 잘 안 되지요. 돈은 잘 안 들어오지요. 시간이 남습니다. 그래서 책을 읽고 그래서 글도 쓰고 있습니다. 그럴 때에 그때 아사히 신문사에서 1천만 엔, 아마 지금 말하면은 한 10억쯤 될 거예요. 10억도 넘을지 모르죠. 굉장한 현상금이 걸렸습니다. 그것을 보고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. 결국 그것이 1등이 되었단, 당선이 되었단 말이죠. 빙점이라는 소설입니다. 여러분, 만약에 지금 바쁘다고 다른 거 다 두고서 열심으로 가게를 운영을 했다면은 돈은 더 가질 수 있을지 모릅니다. 그러나 1천만 엔 가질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명성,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글을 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을 수가 없겠지요. 그렇습니다. 어느 것이 중요하냐? 지금 당장은 바쁘게 필요한 것도 있지만은 의미가 있는 더 중요한 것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어느 것이 중요하냐? 크리스찬의 선택입니다. 믿은 자의 선택입니다. 이 안에 이 선택에 분명히 될 줄 압니다. 저 아람나라 장군 나아만과 이름 없는 포로로 잡힌 몸종 소녀와 당장 비교하면은 비교 대상이 안 됩니다.
마지막에는 중한 것, 귀중한 것 가졌느냐 아니냐, 이것이 중요하단 말이죠. 행복해 보이는 불행이 있고 불행해 보이는 행복이 있습니다. 믿는 자는 바로 사람들이 불행해 보인다 할지라도 내 속에 이 비밀을 갖고 있는 복된 믿음 때문에, 마스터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디에 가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삶입니다. 나는 무엇을 가졌냐 스스로 생각하면서 믿음의 마스터키를 갖기를 원합니다.